자, 이번에는 이동순의 개밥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일어서라 풀아를 설명드릴 때 좀 언급을 했습니다만 이 개, 개밥풀도 미리 말씀을 드리면 민중을 상징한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개밥풀은 별거 없어요. 뭐 아까 풀이라는 점에서 뭐 비슷해요. 얘네는 뿌리가 그 땅에 박혀있지 않아요. 그래서 떠다니는 듯한 느낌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어디에 안착하지 못하고 밀리면 밀리는 대로, 물이 흐르면 흐르는 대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한다는 점에서 아까 우리가 봤던 바람 불면 쓰러지는 풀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논에 어, 그 벼가 이렇게 있으면 이 개밥풀이 이게 주변에 있어요. 약간 뭐 네잎, 뭐 세잎 클로바 같은 게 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느낌의 풀입니다. 근데 얘는요, 논이 어쨌든 잘, 논에 있는 벼가 잘 자라도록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좀 희생을 하고 배려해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닌 밤중에 일어나 실눈을 뜨고, 의인화돼 있죠? 논귀, 예, 논의 귀퉁이에서 킁킁거리며 맴도는 개밥풀. 자, 개밥풀 동그라미 하세요. 이게 바로 민중을 상징하는 것이다. 떠도는 에서 이제 꺽쇠를 열어볼게요. 떠도는 발끝을 물밑에 닿으려 하나, 뿌리가 이제 박, 이제 뿌리를 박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된단 말이야. 미풍에도 저희끼리 밀고 밀리면, 그러면 일단은 시적 화자는 개밥풀이 아니네. 자기들끼리라는 표현을 썼으니까요. 논귀에서 맴도는 개밥풀. 받으시면 고정돼 있지 못해요. 안정된 삶을 살지 못해요. 그렇지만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서로 부대끼며 힘겹게 살아가는 민중들을 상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개 물방군, 물장군들 지나가도요, 결코 스크럼을 푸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걔네가 지나가도 스크럼이라고 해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저쪽 사람도 이렇게 하면 빡 짤 수 있잖아요. 그럼 절대 안 풀리거든요. 이렇게 스크럼을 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지나가도 스크럼 풀지 않는다는 얘기는 물방개라든가 물장군들 얘네들은 이 개밥풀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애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방개, 물장군 세모하시고 얘네가 지나가도요, 스크럼을 풀지 않습니다. 스크럼 네모하세요. 그럼 스키러, 스크럼이라는 건 뭐예요? 함께 하겠다. 민중들의 연대의식이죠. 이런 걸 푸는 일이 없이 오히려 오히려 자기네들을 이렇게 스치고 지나가고 막 뿔뿔이 흩어지게 하려고 하는 걔네들이 지나가도요, 오히려 어떻게 해요? 그들의 등을 타고 앉아 휘파람 불며 불며 저어가거나 힘든 일이 있어도요, 이겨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중의 끈질긴 생명력을 의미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볏짚 사이로 빠지는 열기. 음력 사월 문월에 물이 이렇게 있는 논. 개밥풀의 함성. 자, 개밥풀의 함성 동그라미 하시고, 이게 아까 일어서라 풀아에서 영차 여영차 소리치는 것들 있죠? 그런 거랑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더 강해진, 더욱더 강해진 민중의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논의 수확을 위하여 우리는 우리의 몸을, 자, 우리의 몸을 앞에 꺽쇠, 긍정적인 상황을 위해서, 가치 있는 상황을 위해서 개밥풀이 뭔가 한다고 뭘 하는지 봐봐. 우리의 몸을 함부로 버리며 우리의 자유를 소중히 간직하더니 하고 닫아보시면 결국 몸을 버리는 행동과 자유를 위하는 것과는 같은 거라는 얘기예요. 즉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뭔가 싸우든지 생명을 잃을 수도 있고 뭔가 고통스러운 것을 이겨내야 그래야 자유가 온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바로 아까 우리가 봤던 푸른 하늘을 이라는 김수영의 시랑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자유를 위해 몸을 버린다는 인식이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바로 민중들의 힘이죠. 민중들의 저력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 비가 내려요. 큰 비에다 세모하세요. 뭐 시련을 의미하겠죠? 어느 날 큰 비는 우리를 뿔뿔이 흩어놓았다. 아, 굉장히 억압하는 세력이네요. 개밥풀은 이리저리 전복되어 도처에서 그의 이파랑이를 햇살에 널리우고 더러는 장강의 소용돌이에 휘말렸다. 장강의 소용돌이 세모하세요. 다 부정적인 겁니다. 억압하는 세력. 어디서나 휘몰리고 부딪히며 부서지는 개밥풀, 개밥풀, 장마 끝에 개밥풀. A, A, B, A 형식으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욱한 볏짚에 가려 하늘은 보이지 않고 논바닥을 파헤쳐도 우리에겐 그림자가 없다. 추풍이 오는 달밤, 달밤도 세모하세요. 부정적인 상황인데요. 그 달밤에 우리는 숨죽이고 울어요. 지금 잘 보시면 아까 일 연에 다섯 번째 행에서는 저희끼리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연에서는 지금 우리라는 표현이 두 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개밥풀을 바라보는 객관적 관찰자로서의 역할을 하다가 지금은 하나가 된 동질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숨죽이고 운다. 옷깃으로 눈물을 찍어내며 귀뚜라미 방울새에 비비는 바람, 그 속에서 우리는 숨죽이고 운다. 고통과 시련이 있지만 그런 것에서도 힘들지만 어쨌든 살아남고 버티고 있는 내용입니다. 씨앗이 굵어도 개밥풀은 개밥풀. 밑줄 너희들 봄의 번성을 위하여 라고 돼 있어요. 네, 너희들은 상황에 따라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시적 화자가 너희들이라고 지칭을 한다면 개밥풀로 볼 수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아까 논의 수확을 위해서 자유를 뭐 얻기 위해서 이런 말이 나왔으니까 음, 별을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뭐 둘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무엇인가를 위해서 우리는 겨울 논바닥에 말라 붙는다. 겨울 논바닥 세모하세요. 일단은 말라 붙는 공간이기 때문에 부당한 현실 힘들어요. 부당한 현실을 의미하지만 결국에는 봄의 번성을 위해서 자기들이 그렇게 희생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미래를 위한 희생이 존재하는 공간입니다.
민중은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고요. 희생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해내는 존재들입니다. 그런 것들은 계속 민중과 관련된 시에서는 꾸준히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동순의 개밥풀을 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박성우의 두꺼비라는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간단하니까 좀 빨리빨리 볼게요. 아버지는 두 마리의 두꺼비를 키우셨습니다. 자, 두 마리의 두꺼비 네모하시고요. 거기 지금 이미 다 필기가 돼 있어요. 그거는 그냥 같이 보겠습니다. 갖은 고생으로 우들투들해진 아버지의 양손을 의미합니다. 해가 말끔하게 떨어진 후에야 퇴근하셨던 아버지는, 그러니까 좀 고생을 많이 하시네요. 빨리빨리 퇴근을 못하세요. 두꺼비부터 씻겨주고 늦은 식사를 했습니다. 두꺼비는 손을 의미하니까 손을 씻고, 동물 애호가도 아닌 아버지가 녀석에게만 관심을 갖는 것 같아 나는 녀석을 시샘했습니다. 즉 아버지가 그렇게 손이 우들투들해졌다는 건 뭐예요? 그만큼 고생을 많이 하셨다는 거고, 고생을 하시느라고 늦게 퇴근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늦게 오니까 좀 섭섭한 거지. 한 번은 아버지가 녀석을 껴안고 주무시는 모습을 보았는데 기회는 이때다 싶어 살짝 만져봤어요. 아이고 참 서러웠는데 한번 만져보자. 얼마나 소중한 손인지. 만져봤는데 아, 아버지의 고생을 몸소 느끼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거기 밑줄 하세요. 평소 서러웠던 감정과 아버지에 대한 연민, 안쓰러움이 느껴지는데요. 그런데 녀석이 독을 뿜어대는 통에 내 양눈이 한동안 충혈되어야 했어요. 아버지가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시는구나 눈물이 났겠죠. 아버지, 저는 두꺼비가 싫어요. 아버지는 이윽고 식구들에게 두꺼비를 보여주는 것조차 꺼리셨다. 칠순을 바라보던 아버지는 날이 새기 전에 막일판으로 나가셨는데 그때마다 잠들어 있던 녀석을 깨워 자전거 손잡이에 올려놓고 페달을 밟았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이렇게 동요를 차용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지난 겨울 두꺼비 집을 지으셨다. 두꺼비와 아버지는 그 집에서 긴 겨울잠에 들어갔다. 봄이 지났으나 잔디만 깨어났죠. 무덤에 잔디만 생명력을 가지고 있고 그 속에 들어있는 두꺼비와 아버지는 다시는 깨지 않으셨습니다. 돌아가셨던 뜻이겠죠. 내 아버지 양손엔 우들투들한 두꺼비가 살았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셨구나. 그러나 아버지 덕분에 자기가 이렇게 컸다는 사실을 본다면 우리가 아까 봤던 성탄제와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희생과 사랑이 느껴지는 시라는 점에서 어렵진 않습니다. 특징 부분을 보시면 동그라미 삼 번에 밑줄을 하도록 할게요. 차분한 어조로 평생 고생하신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동그라미 사 번이었고 동그라미 오 번에 밑줄 하세요. 계절적 배경을 활용해 시간의 경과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나오죠? 겨울, 봄. 동그라미 칠 번에 밑줄. 원관념을 감춘 채로 전개하다 마지막에 실체를 드러냄으로써 이해와 감동을 동시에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는 참 나름 감동적인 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소박한데 잘 썼어요. 자, 이렇게 두꺼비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